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며 감사합니다. 저희가 늘 주님 말씀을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에게 주님께서 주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저희가 들을 때 그 말씀 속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신 분들 계신다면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그분들이 하나님께 나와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도 주님께서 똑같이 함께하셔서 주님께서 얼마나 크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얼마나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지를 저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는 전도사에게 함께하시고 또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께도 함께하셔서 이 시간이 거룩하고 귀하고 소중한 예배 시간으로 저희에게 다가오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 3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는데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사람들이 떠메고 왔다. 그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게 하려고 이 못 걷는 사람을 날마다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 문 곁에 앉혀놓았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보고 구걸을 하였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눈여겨보고 그에게 말하였다. 우리를 보시오. 그 못 걷는 사람은 무엇을 얻으려니 하고 두 사람을 빤히 쳐다보았다. 베드로가 말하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 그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서 걸었다. 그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
사람들은 모두 그가 걸어다니는 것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고 또 그가 아름다운 문 곁에 앉아 구걸하던 바로 그 사람임을 알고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몹시 놀랐으며 이상하게 여겼다. 아멘. 오늘 묵상하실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1절 말씀을 보니 오후 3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 화요일에 저는 학교 기숙사에 사는 파키스탄 학생 가족을 LA 공항에 데려다 주게 되었습니다. 클레어몬트 신학대학원 근처에 있는 CGU라는 대학원을 다니는 학생과 그의 아내, 그리고 2살배기 딸이었습니다. 그 파키스탄에서 온 학생 가족은 저에게 공항 근처 파키스탄 음식점에서 밥을 사주었습니다. 그들이 먹는 밥은 할랄 푸드라고 해서 이슬람 율법에 허용된 고기로 만든 음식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도 그들이 할랄 푸드만 먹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렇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비록 많은 할랄 푸드 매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격이 저렴한 것도 아니었지만 그들은 종교적 신념에 따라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밥을 먹다가 갑자기 남편과 아내가 한 명씩 자리를 잠깐 비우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때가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물어보니 그들은 하루에 5번씩 시간을 정해 기도를 꼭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무슬림인 그들이 신념을 지키기 위해 할랄푸드를 찾고 또 기도 시간을 철저하게 정해놓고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크리스천인 나는 나의 신앙을 위해 얼마나 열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와 요한 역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던 파키스탄 학생처럼 오후 3시에 기도 시간이 되어서 성전으로 올라갔다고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 역시 믿음의 훈련을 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얼만큼이나 철저하게 신앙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얼마나 부단히 애쓰며 노력하고 있습니까? 다윗도 솔로몬도 심지어 이집트의 바로왕과 같은 이방의 임금들을 포함한 구약의 수많은 인물들은 여호와께 기도로 도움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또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바울은 또한 신앙생활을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로 비유했습니다. 늘 주님을 찾는 신앙의 훈련이 우리를 그 신앙의 경주에서 쓰러지지 않게 하고 끝까지 달리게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 새벽을 밝히고 예배에 참여하는 것도 신앙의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전으로 들어가던 베드로와 요한은 특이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2절 말씀을 보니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떠매고 성전 문 앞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앉은뱅이로 하여금 구걸하게 하여 돈을 벌게 할 심산이었던 것입니다. 4절 말씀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눈여겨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가만히 그 앉은뱅이를 살펴보니 은과 금을 사람들에게 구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장애를 가진 사람은 지금보다 훨씬 더 차별받고 모욕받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가리켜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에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 해진 옷을 입고 더러운 때가 가득한 몸으로 사람들에게서 돈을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불쌍했을까요? 불쌍함보다 안타까움이 더욱 컸을 것입니다. 앉은뱅이가 아무리 많은 돈을 구걸하더라도 자신의 다리를 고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많은 돈을 구걸하더라도 그것은 일순간의 행복일 뿐 여전히 자신이 앉은뱅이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고 그 사실이 바뀌지 않는 한 여전히 모멸받고 핍박받는 존재로 살아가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기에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과 같은 헛된 것을 찾으며 간절하게 손을 뻗고 있는 앉은뱅이를 보며 안타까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외칩니다. 우리를 보시오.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기대하며 빤히 쳐다보고 있는 앉은뱅이에게 베드로는 이렇게 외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베드로가 외침과 함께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앉은뱅이는 즉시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서 벌떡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8절 말씀을 보니 그는 신기하고 또 놀라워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앉은뱅이가 찾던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앉은뱅이에게 은이나 금과 같이 없어져 버릴 것들 대신 훨씬 더 귀중한 생명을 선물로 전해주었습니다. 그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움으로써 영원한 모멸과 핍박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던 그의 운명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세상이 가치 있게 여기고 있는 금과 은에서 삶의 행복을 찾던 앉은뱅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이제껏 세상이 자신에게 줄 수 없었던 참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은 것은 단순히 병이 치유가 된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여겨지던 그의 신분의 역전을 의미합니다. 신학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앉은뱅이는 죄인의 신분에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을 역전시키고 죄인된 우리의 정체성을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주는 진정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은 은과 금과 같은 물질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본주의 시스템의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금과 은과 같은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에 매몰되어서 정작 중요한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맛있는 것을 먹으며 좋은 옷을 입으며 즐거운 취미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해줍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늘 앉은뱅이가 구하고 있는 은과 금과 같은 것들입니다. 즐거움을 주되 본질적인 삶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앉은뱅이가 다리를 고침받은 것처럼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무엇보다 먼저 찾아야만 합니다. 베드로는 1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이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을 낫게 하였으니 이것은 그의 이름을 믿는 믿음을 힘입어서 된 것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은 그 믿음이 이 사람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완전히 성하게 한 것입니다. 19절에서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 씻음을 받으십시오. 이 땅에서의 잠깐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대신 나를 위해 영원한 삶을 예비하신 천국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 기쁨이 있는 삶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은 죄로 인해 고통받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은 앉은뱅이가 일어서서 걷고 뛰면서 가장 처음으로 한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성전으로 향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하기 위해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앉은뱅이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모두에게 죄인 취급을 받으며 손가락질 받았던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하여 주님을 증거하는 쓰임받는 일꾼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인생의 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삶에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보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던 베드로와 요한이 가는 곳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죽음 가운데 생명을 불어넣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었듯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죽은 생명이 되살아나고 절망이 희망으로 역전되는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가장 비참한 삶을 사던 앉은뱅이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증거하는 가장 영광된 일꾼으로 쓰임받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보듬고 놀랍게 사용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저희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에게 줄 은과 금은 없었지만 그의 삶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앉은뱅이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능력으로 힘입어 자신의 본질적인 죄의 문제를 고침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기뻐 뛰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모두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놀림당하고 비난받던 그의 인생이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삶으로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에게도 이와 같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만나고 저희의 삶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저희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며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저희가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비록 저희가 연약하고 혹시 저희가 부족할지라도 주님께서 저희를 들어 쓰셔서 주님의 사랑을 널리 전하는 주님의 일꾼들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주님께서 역전시키시는 귀하고 놀라운 은혜의 일들이 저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말씀을 가슴속에 품게 하셔서 세상으로 나아가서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세상 사람들이 깨닫게 하는 귀하고 놀라운 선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자유롭게.